자, 그러면 이제 이번엔 비슷한 문제로 육 다시 사십팔, 예제가 아니라 뒤에 있는 문제예요. 문제 육 다시 사십팔 문제. 이게 어떤 거냐면은 세 개의 와이어 문제예요. 세 개의 와이어 문제. 이것이 세 개가 있다. 나란한 무한직선 나란한 것이 세 개가 있는데 그 세 개가 같은 평면상에 이렇게 하나 둘 세 개가 있는 게 아니라 어, 단면을 봤을 적에, 단면도를 봤을 적에 정삼각형으로 배치되어 있다. 그러니까 어, 세, 세, 이렇게 하면 됐다. 쓰리 와이어. 아, 이게 뭐 프라임으로 하이픈으로 연결할 때는 그 S를 안 해도 되죠. 쓰리 와이어 라인이라 하자. 음, 그러면 이제 단면을 볼 적에는 이렇게. 문제가 이래요. 문제, 이런 문제예요. 이런 문제인데 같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. 전부 다. 다시 말해서 여기서 이렇게 흐르고 있고 저리가 이렇게 흐르고 있고 여기서 흐르고 있다. 이것이 육십 도 각도로다. 육십 도 각도로 정삼각형 모양으로 배치가 돼 있다. 그때 다른 두 개가 하나에 미치는 힘을 구하라. 다른 두 개가 하나에 미치는 힘, 단위 길이당 힘을 구하라. 단위 길이당. 단위 길이당이니까 또 여기서 곱하기 일 하면 돼요. 적분할 필요 없이 곱하기 일 해주면 돼요. 곱하기 일. 자, 그런데 여기 저, 조건이 또 있어요. 이게 십오 센티미터. 한 변의 길이 십오 센티미터인 정삼각형이래요. 그리고 전류가 얼마큼 흐르냐면 이십오 암페어가 흐른대요. 각각 이십오 암페어가 다 똑같이. 여기도 이십오 암페어, 여기도 이십오 암페어 이렇게 흐른다고 합시다. 그때 작용한 힘을 구합시다. 이렇게 하죠. 우선 이것에 의해서 생기는 <clears throat> 여기에 플럭스를 생각해 봅시다. 전류가 이렇게 흐를 적에 magnetic flux는 이렇게 생기니까 이것에, 이것에 이 선의 접선 방향, 이 원의 접선 이쪽 수직 방향, 수직 방향으로 생긴다. 이렇게 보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생긴다. 이것이 얘에 의한가요? 그럼 이것에 의한 것은 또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이것의 수직인 방향이니까 이런 방향이죠. 이런 방향. 그런데 이거랑 똑같은 크기로 생기겠죠. 이렇게 똑같은 크기 이렇게. 자, 그러니까 두 개가 합쳐졌을 적에 두 개 힘이 합쳐져 갖고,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성분과 이런 성분 두 개로, 여기서 이런 성분과 이런 성분 두 개로 각각 나눠지겠죠? 이것은 이렇게, 얘는 이렇게. 그래서 이런 서로 상쇄가 되고 얘는 서로 합성이 돼서 이거만 남겠죠. <clears throat> 이 각도가 얼마인가요? 이 각도가 삼십 도죠. 삼십 도. 그래서 이것의 루트 삼 배. 루트 삼 배. 이거 루트 삼이니까 결국은 이 루트 삼. 이 루트 삼 배네요. 우선 이것을, 이것에 의해서 여기 생기는 것. 음, 구합시다. B 크기를 구하면은 이 파이 무한직선 도선이니까 이 파이 R분의 뮤 제로 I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. 그때 R은 뭐냐면은 <clears throat> 이 파이 에, 뭐 십오 센티미터니까 좀 이따 십오 센티미터 건 대입하기로 하고, 이거, 이거 중에서 이쪽으로 얼마큼 남냐면은 루트 삼 배 남는 거죠. 여기 이걸 B라고 할 적에 B는 이게 비 원, 비 투 이렇게 하면 비 원, 쓰리 나온다. 비 원, 쓰리고 이건 비 투, 쓰리가 되겠네. B는 B, B는, B는 일단은 지금 방향은 저렇게 됐으니까 뭐 스칼라만 구합시다. 크기만. B는 비 원 위에 거, 비 원 이것에 의한 거, 아, 이것에 의한 것이, 이것에 의한 거 B, 이게 비 원 쓰리군요. 이게 비 원 쓰리고 이게 비 투 쓰리가 되겠네요. 얘가. 그래서 비 원 쓰리와 비 투 쓰리를 구하면, 더하면 이 파이 분의 뮤 제로 I 중에서 이거 하나 중에서 루트 삼인데 그 루트 삼 배, 이것의 루트 삼 배죠. 이 대 이분의 루트 삼이군요. 이분의 루트 삼인데 이것의 두 배죠. 두 개가 더해지니까. 그래서 지금 이 두 가지 것이 이렇게 이걸로 쓸 수가 있을 거죠. 그리고 미리 방향 미리 정해줄 필요가 있는데, 자, 여기에 전류가 이렇게 흐르가요. 전류가 흘러요. 전류가 흐르고 flux는 지금 저쪽 합쳐서 저쪽 방향 남는다겠죠. 여기 노란 거 두 개만 이렇게 전류가 이렇게 흐르고 이런다. 손바닥 방향이죠. 아래쪽 방향으로 힘을 받아요. 힘. 궁극적으로 아이디엘 cross B 한다 하더라도 방향은 미리 이렇게 확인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. 미리 확인해서 방향은 이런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더라. 이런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더라. Flux가 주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그 힘이라는 것은 I 디엘 cross B인데 디엘 길이가 일이라겠죠? 일이 일, 일이라겠으니까 디엘 cross B를 적분한 거 해서 일 해서 B만 해주면 돼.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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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B. 방향은 아래쪽 방향. 방향 이미 정했죠? 아이디엘 cross B에서 음, 자, 다시 아이디엘 cross B 이렇게 적분을 영에서부터 일까지 이렇게 해주는데, 일단 영에서 일까지 하니까 이건 일이 되고 그대로. 그래서 I 이것 때문에 방향이 정해질 텐데, 방향 정해서 아까 정했죠. 손으로 전류 흐르고 flux 쪽 아래쪽 방향으로. 그렇게 되면 이제 그냥 아이비 해주면 돼요. 아이비 방향 이미 알려져 알고 있어요. 이렇게 크기만 구하면 되겠죠. 그래서 이거 그대로 해서 B에다가 I, I 하나 곱하는 거네. 결국은 이 없어지고 이 파이분의 이 파이 R분의 루트 삼, 루트 삼 뮤 제로 I 제곱이 되는군요. 이게, 이게 지금 이십 얼마예요? 어, 루트 삼 한번 해볼까요? 루트 삼 예, 뮤 제로 사 파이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칠 승 헨리 per 미터. 그 다음에 I는 이십오의 제곱, 그 다음에 이 파이는 그대로 이 파이, 거리 얼마죠? 거리가 십오 센티미터라네요. 영 점 일오 미터, 영 점 일오 미터, 영 점 일오 미터 이렇게 하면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가 되고 이가 되고 그리고 영 점 일오분의 이, 이 이십오의 제곱은 육백이십오, 육백이십오에다가 이렇게 하면 뭐 육 점 이오에다가 십의 마이너스 사 승이 되고 다시 예, 이걸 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, 루트 삼 영 점 일 점 칠삼이일이니까 영 점 일오 하면 십 배, 일 점 칠삼이일 바꾸고 나서 어, 얘를 일 점으로 바꾸고 나서 이건 십의 마이너스 삼 승 하게 되면 일 점 오분의 영 점 일 점 칠, 그 다음에 육, 육 점 이오 곱하기 이 하게 되면 십이, 십이 점 오, 일 점 이오, 일 점 이오, 일 점 이오, 일 점 이오를 일 점 칠삼 한 다음에 다시 일 점 오로 나누면 되는 거죠. 그런 다음에 십의 마이너스 사 승 하면은 일 점 사, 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이 되는 거예요. 얼마? 뉴턴 per 미터죠. 단위 길이당 일 점 사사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뉴턴 per 미터다. 꽤 큰 힘이 작용하는 거죠. 전력을 켜줘. 쓰리와이 라인이 그렇게 된다. 잠깐 또 쉬고.